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하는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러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아는 속담 중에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는 말이 있습니다. 논리보다는 목소리의 크기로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는 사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대제사장들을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그들을 따르는 백성들의 행동을 보면 이 속담이 떠오릅니다. 빌라도는 세 번이나 예수님에게 죄를 찾을 수 없다라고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때려서 풀어주겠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고발한 무리들은 소리를 지르며 빌라도의 판결에 불복합니다. 그들은 어떻게든 예수님을 죽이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신들의 뜻이 관철될 때까지 빌라도의 제안을 절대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이들은 예수님을 놓아줄 바에는 차라리 바라바를 놓아주자고 주장합니다. 바라바는 지금으로 말하면 반역자이며 테러리스트였습니다. 바라바야말로 유대 민족에게 큰 해를 끼친 사람이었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무리들은 이런 바라바를 놓아주고 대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칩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못 박으라고 소리 지르는 무리들에게 예수님은 죽일 죄를 짓지 않아서 때려서 풀어주겠다라고 말했지만 무리들은 더 큰 소리로 십자가에 못 박으라며 빌라도를 압박합니다. 사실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끌고 간 것은 공정한 법의 판결을 받기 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생각은 예수님을 어떻게든 죽이겠다는 결론을 정해놓고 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사형을 집행할 수 있는 법적 권한을 가진 빌라도로부터 판결을 받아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 그들이 하고자 하는 원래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 죄가 없다는 것은 너무나 명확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죽이려는 무리들의 완강한 태도는 누그러질 줄 몰랐습니다. 결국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는데 내어주는 정말 어처구니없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 누가는 그들의 소리가 이겼다라고 짧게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동일하게 기록하고 있는 마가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서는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이런 결정을 했다고 설명합니다. 빌라도는 이 사건을 나름 공정하게 처리하기 위해서 면밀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판결을 확인하기 위해 헤롯에게 도움을 구했고 많은 증거와 증언들을 토대로 예수님에게는 죄가 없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이런 판결의 결과가 나왔다면 예수님을 풀어주는 것이 마땅합니다. 무리가 소리를 지르든 무슨 짓을 하든 자신이 내린 공정한 판결에 의해서 예수님을 풀어주는 것이야말로 공의로운 행동인 것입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빌라도는 무리들이 소리를 지르자 그 소리에 굴복해서 예수님이 죽게 내어줍니다. 이것은 빌라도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 큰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저는 오늘 말씀에서 크게 두 가지를 여러분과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의 악함에 대한 것입니다. 누군가를 죽이기 위해 압력을 행사하고 반드시 그것을 이루고야 마는 인간의 악함은 죄 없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죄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일단 우리의 마음에 찾아오면 그것은 좀처럼 우리의 마음에서 떠날 줄을 모릅니다. 끝내 그 죄를 저지르고야 마는 그러한 것이 우리의 약함이며 또한 우리의 악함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 싶은 것은 누구의 소리를 들어야 하는가라는 문제입니다. 죄악된 인간의 탐욕은 큰 소리로 드러납니다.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려는 사람들에게는요, 논리가 통하지 않습니다. 공정한 판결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들은 오로지 큰 목소리를 내므로 인해서 자신들의 뜻을 관철시키고야 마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것을 들어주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의 목소리에 의해서 공정함이 훼손되거나 혹은 정의로움이 사라진다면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 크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만일 빌라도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진 사람이었다면 그는 사람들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어떤 위협을 하고 폭동이 일어날 것 같은 험악한 분위기가 연출되었다 하더라도 그는 끝까지 자신의 공정한 판결을 밀어붙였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들어야 할 것은요, 무리들의 소리가 아닙니다. 그들이 주장하는 것이 진리가 아니라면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따른다 하더라도 그 뜻을 따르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다수를 따르지 않아서 때로는 위협을 받고 그 무리로부터 어려움을 당하는 일도 있겠지만 우리가 정말 가져야 할 것은요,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질 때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공정하고 정의로운 것이 무엇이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떠한 위협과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대세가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 악한 무리들에 의해서 그들을 맹목적으로 또 아무 생각 없이 쫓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구별된 삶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날마다 묻게 하시고 사람들의 목소리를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